실내 내장재의 하나의 구성 소재인 플라스틱의 특징과 관리 방법, 그리고 소낙스 제품을 사용한 세정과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so nice한 디테일링 가이드 소낙스 가이입니다. 자동차의 내장재로 사용되는 플라스틱의 오염 제거와 보호 방법, 항상 새 차와 같이 유지하는 방법, 자, 궁금하시죠? 들어오세요. 소낙스 가이가 책임지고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차의 구성 요소를 한번 봐야겠죠. 자동차가 대부분 철로 이루어져 있죠. 뭐 요즘 보면 알루미늄도 이루어져 있는데 그런 금속 물질 다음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플라스틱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동차 한 대 전체 무게 중에서 약 백오 킬로그램의 어, 플라스틱 무게가 되고 이는 전체의 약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자동차 실내 내장재는요, 전체 플라스틱의 오십삼 퍼센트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수많은 소재 중에서 여러분들 왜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가볍습니다. 두 번째, 부식이 일어나지 않고 자동차의 수명만큼 길게 오래 유지할 수 있고요. 제작이 쉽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편안하며 경제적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요즘은 마감 기술이 굉장히 좋아져서 고급스러운 표면 질감 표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플라스틱 내장재의 특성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요, 플라스틱 표면에 가득한 먼지, 얼룩, 변색, 다양한 오염물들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뭐 그냥 대충 뭐 그냥 물티슈로 쓱쓱 닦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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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더 빨리 새 차가 아니라 헌차가 될 겁니다. 자동차 실내를 구성하는 플라스틱 내장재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자, 한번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 종류만 알려드릴게요. 올바르게 자동차 디테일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 그 팁과 제품에 대해서 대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잘 보시고 잘 따라오세요. 근데 자, 여러분들이 이 세차, 보통 자동차 실내 세정을 하면서 많이 간과하거나 빼먹는 부분들이요, 어, 이런 부분들이에요. 자, 송풍구라든지, 자, 어, 내가 이 안에 낀 때를, 먼지를 어떻게 벗겨내는지를 잘 모르겠다, 제거하는지를 모르겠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 꼭 닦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안 닦게 되면 이 버튼에 있는 어, 이러한 이제 인쇄물, 인쇄가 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금방 지워지게 됩니다. 보호를 꼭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도어 실이 있죠. 자, 도어 실 옆에의 이 도어 쪽에도 플라스틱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정과 보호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지금 다시 차에서 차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 대부분 도어 트림 쪽을 세정을 하면서 간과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이 어디냐면요, 윈도우 패널 플라스틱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윈도우 실 플라스틱은, 자, 어떤 차들은 이게 커버가 안 돼 있고 그냥 바로 금속으로 되어 있는데 좀 고급 차량들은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내부만 닦아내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윈도우 쪽에 여기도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죠. 이 부분도 닦아서 관리를 해주셔야지 정말 플라스틱이 변색되지 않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실내 클리너, 익스트림 실내 클리너는요, 플라스틱, 가죽, 직물 등 실내 내장재의 세정을 위한 제품입니다. 보호 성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순수한 세정제예요. 그러면 실내 클리너와 익스트림 실내 클리너의 차이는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볼게요. 익스트림 실내 클리너는 악취도 제거할 수 있을 뿐더러 세균 또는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좀 더 이게 추가적인 기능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열심히 다 닦았는데 꼭 빼먹어. 자, 빼먹는 게 어디냐면요, footrest와 페달입니다. 거기를 잘 안 닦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세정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간단하게 직접 뿌리시는 것보다 이렇게 실내 클리너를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약간 중모 정도 브러쉬 정도면 좋아요. 강도가. 자, 휠 닦는 거 브러쉬 그 정도의 중, 강성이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footrest 이렇게 닦아주시고, 자, 페달, 그리고 악셀레이터 페달. 플라스틱의 가벼운 세정과 보호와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소낙스 실내 클리너 하바나 러브라는 제품인데요. 아래 여기 표기명을 보시면 여기 콕핏 스프레이라고 되어 있죠. 이런 제품은요, 플라스틱의 세정뿐만 아니라 보호 그리고 관리까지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정전기를 방지하고 방호 효과, 그리고 플라스틱의 매트한 느낌, 그러니까 무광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매트하게 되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앞유리에서 반사되는 반사광을 줄여주게 됨으로써 어 이제 눈이 부시거나 이런 현상을 막아줄 수 있죠. 직접 제품을 분사하게 되면요, 자, 이렇게 분사되어 있는 미스트들이 앞에 유리창에 다 묻게 돼요. 그래서 다시 또 유리를 닦아야 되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내장재 패드 같은 거라든지 마이크로파이버에 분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꼼꼼하게 정성스럽게 닦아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닦아내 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이 대시보드 밑에 이제 그 우리 클러스터라고 하죠. 계기판이 있는데 그 윗부분도 한 번 정도 이렇게 닦아내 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실리콘과 솔벤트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플라스틱 내장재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익스트림 인테리어 detailer입니다. 이 제품은 만능 제품이에요. 그래서 실내 내장재 모든 군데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플라스틱뿐만 아니라 직물, 다양한 플라스틱 소재에 사용할 수 있고요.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같이 정전기 방지 효과랑 방어 효과, 그리고 매트한 표면 질감을 표현합니다. 도어 트림처럼 넓은 부분들은요, 이렇게 내장재, 실내 내장재 패드를 사용해서 작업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익스트림 인테리어 detailer를요, 이렇게 두 번 정도 뿌리신 다음에 이렇게 닦아내시면 됩니다. 자, 빠르게 건조되면서 자, 매트한 느낌이 나죠. 스위치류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실내에 부드러운 솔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손이 잘 닿지 않는 이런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넣어서 여기 스위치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말라있는 마이크로 파이버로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런 깊은 부분까지 잘 제거가 되지 않으면은 에어를 사용해서 에어를 사용하신 다음에 요 거품들을 빼내주세요. 네, 이렇게 잘 빠져, 빠져나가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어, 건조된 마이크로파이버로 부드럽게 닦아내줍니다. 이런 어, 은색 도금이 되어 있는 플라스틱들이 있죠. 여기에 좀 얼룩이 남을 수 있으니까 특히나 주의를 하셔야 될 필요는 있어요. 한 번 더 신경 써서 닦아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익스트림 내외장 플라스틱 detailer인데요. 이 제품은 실내외 플라스틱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세정력보다는 보호력에 중점을 둔 제품이고요. 아까 설명드렸던 모든 다른 제품들이 매트한 질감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제품은요, 약간의 광택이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마치 satin finish 아시죠? 반무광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차를 타면서 스크래치를 많이 유발시킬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트림의 하단 부위죠. 내리면서 발로 딱 차면서 스크래치가 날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 도어 쪽 앞에 플라스틱 내장재도 굉장히 스크래치를 많이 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뒤에 탑승했다가 앞좌석을 발로 빵빵 차면서 이 매포켓 쪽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막 생겨서 눈에 거슬렸던 분들이 있습니다. 소낙스 익스트림 내외장 플라스틱 detailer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 제품은요, 스크래치를 가려주는 능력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성가시게 거슬렸던 스크래치를 해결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간단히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마이크로파이버에다가 간단하게 닦아내시면 돼요. 닦아내시면 되고요. 자, 상대적으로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약간 광택을 즐겨하시는 분이라면 선호할 만한 제품입니다.
자, 실내 플라스틱 내장재의 세정과 보호를 하기 위해서는요, 자동차 플라스틱 내장재가 구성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동차 대시보드 중심으로요, 센터 콘솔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부분이 어, 자동차 도어 트림이라든지 대시보드 이런 부분들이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또한 좌석의 측면, 후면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죠. 플라스틱 표면이 주름이 잡혀 있지 않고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스위치 또한 플라스틱이죠. 스위치는 아무래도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세정과 보호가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손이 닿기 어려운 송풍구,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는요, 부드러운 브러쉬 도구를 사용해서 세정을 하시면 좋습니다. 먼저 대시보드 같이 표면적이 넓은 플라스틱은 내장재 패드를 사용해서 닦아내시면 되고요. 직접 분사하지 마시고 반드시 내장재 패드에 제품을 도포하고 표면을 닦아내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측면의 플라스틱의 경우에는 마이크로파이버를 사용해서 마이크로파이버에다 분사 후에 트림을 닦아내시는 방법을 쓰시면 좋아요. 스위치류도 동일합니다. 다만 스위치류는 홈이 있을 경우에 손이 닿기 어렵기 때문에 브러쉬를 사용해서 어, brushing을 하신 다음에 마이크로파이버로 닦아내시면 좋습니다. 소낙스 제품을 사용한 플라스틱 내장재의 세정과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재의 정확한 특징을 이해하고 알맞은 방법으로 항상 새 차와 같이 유지할 수 있도록 소낙스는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본 영상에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